좀 처음에 대표팀에 이제 합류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좀 얼떨떨했죠. 되게 이번 시즌을 준비를 하면서 대표팀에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었는데 주변 분들도 대표팀 갈 수 있겠는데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조금 반신반의했죠. 내가 진짜 갈 수 있을까? 가도 되는 걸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좀 뽑혔다 그래서 되게 기분이 얼떨떨하면서도 좀 좋았어요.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밝아졌고 또 이제 그때 제가 들어왔을 때 되게 어렸던 선수들이 지금은 이제 중간급의 선수들이 되면서 그 선수들이 되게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원래 있었던 제 또래, 저랑 비슷한 또래 선수들이 이제 고참으로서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, 재영이, 다영이 요 선수들이 이제는 너무 많이 성장을 해서 그 선수들이 성장을 한 만큼 좀 배구를 바라보는 이런 눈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좀 모르겠어요. 좀 글쎄요. 좀 어색하죠, 아직은. 센터로 사실 제가 많이 보여드린 게 없는데 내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저조차도 궁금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이제 기대를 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테니까 좀 그 부분들을 좀 제가 열심히 해서 충족을 시켜드리고 싶어요. 연경이는 늘 연경이고 모든 선수들이 되게 좋아하고 또 믿음을 갖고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연경이를 바라보는 눈이 그대로 있겠죠. 근데 연경이가 저 이제 레프트 저의 모습만 생각을 하다 센터 한송이를 보는 거는 또 이제 연경이도 처음일 테니까 연경이가 오히려 조금 더 어색하지 않을까 싶어요. 글쎄요. 얼마나 잘 준비했냐에 따라서 그 경기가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돌이켜 봤을 때 물론 많은 경기들을 나갔지만 런던 올림픽을 준비를 하면서 그 과정이 되게 철저했고 또 선수들이 단합도 잘 됐었고 정말 하나의 트러블 없이 무사히 그 준비 기간을 잘 맞췄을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지금 선수들이 워낙에 또 능력이 출중한 선수들이어서 저는 잘 할 거라 믿고 뭔가 이런 물론 부담감이 많이 되지만 충분히 그런 부담감까지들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는 잘 할 거라고 사실 믿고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기대를 해주고 계세요. 그런 중요한 대회에 제가 합류해서 좀 부담도 되는 것도 사실이고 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되기는 하지만 제가 준비해온 것들 그리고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꼭 티켓을 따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팬들이 제가 대표팀에 다시 들어간다 그랬을 때 정말 많이 축하를 해주셨어요. 물론 항간에는 아, 나이 먹고 거기 왜 또 들어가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셨고 되게 감사드리고 그런 감사한 마음들을 다 이렇게 가지고 꼭 티켓을 따오도록 할게요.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연경이, 혜란이, 효진이, 수지 등등 올림픽 메달을 거는 꿈을 모든 선수들이 갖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그 선수들의 꿈이 그리고 배구 팬들의 꿈이 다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꼭 티켓을 따와서 올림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